앞으로 짧은 치마 입지 마. 넌 나 아니면 끝이야. 내가 이런 말 하는 건 다 너를 사랑해서 아껴서 하는 말이야. <laughs> 안 받아? 데이트 폭력으로 살해당한 여성이 천칠십이 명이에요. 벽에다 몰아놓고 막 날라서 막 까거든요. 엄청난 폭력이에요. 잔혹해지고 아주 노골적인, 외부의 도움 없이는 절대 스스로 나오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요. 안녕하세요. 관계 읽어드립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랑 안에 폭력은 없다 입니다. 우리가 흔하게 뉴스에서 접하시고 있는 주제일 텐데요. 어, 내가 데이트 폭력 어디까지 알고 있을까? 나도 모르게 내가 데이트 폭력을 행사하고 있는 건 아닐까? 혹시 나는 데이트 폭력을 당하면서도 당하는지 모르고 있는 건 아닐까? 여러분들이 이번 얘기를 통해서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굉장히 안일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던 일이 하나 있었어요. 저녁을 이렇게 먹고 있는데 뉴스에서 데이트 폭력 기사가 막 나왔어요. 근데 자막이 무엇이라고 써 있었냐면 도를 넘은 데이트 폭력이라고 자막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자막을 딱 보는데 좀 이상하더라고요. 여러분, 도를 넘은 데이트 폭력, 어느 지점이 이상할까요? 그런 의도로 쓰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허용할 수 있는 데이트 폭력은 있다는 얘기인가? 과연 폭력은 도를 넘는 것과 도를 넘지 않은 폭력이지만 아예 그 정도를 뭐까지 하는 게 존재하는가? 어떤 이 선이라는 걸 우리가 규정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안일한 시선을 가지고 있는 우리 사회의 어떤 한 단면을 제가 이렇게 저녁 먹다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드라마에 나오는 많은 장면들이 데이트 폭력 장면이 굉장히 많거든요. 싸나게 막 서로 막 때려요. 때리다가 갑자기 막 서로 막 뽀뽀를 해요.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연인이나 부부간의 폭력들이 드라마나 뭐 이런 것들에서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많이 드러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경악을 금치 못했던 부산 지하상가 데이트 폭력 사건 다 기억하실 텐데요. 더욱더 잔혹해지고 아주 노골적인, 아마 이전에도 그런 사건들이었겠지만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더 많이 우리들에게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데이트 폭력이 우리 주변에서 얼마나 자주 일어나고 있을까요? 데이트 폭력 신고 건수는 일만 구천구백사십 건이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신고 건수가 있었고요. 신고되지 않은 실제 데이트 폭력도 굉장히 많이 벌어진다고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신고된 사건 유형 중에서 폭행 상해가 가장 많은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이죠. 코로나로 우리가 굉장히 힘든 시절을 겪고 있던 작년 그 한 해 동안에 연인이나 부부 관계에서 살해당한 여성이 구십칠 명이었고요. 살인 미수를 당한 죽을 뻔했던 여성들이 백삼십일 명이었습니다. 결국에 일 점 육 일마다 여성 한 명이 살해당하거나 살해당할 뻔한 경험을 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아, 왜 이런 얘기를 우리가 더 중요하게 해야 할 시점이 되었냐면요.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인간관계의 변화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디로 가지 못하고 사회 관계망 안에서 더 멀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폭력을 당하던 사람들이 더욱더 구조당하거나 도움을 요청하거나 위험이 노출돼서 구조받을 수 있는 상황이 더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는 그 학대 당하던 아이들도 학교를 왔다 갔다 하면서 더 노출됐기 때문에 훨씬 더 나았는데, 지금은 그 집을 문을 열기 전까지는 봐줄 수가 없게 된 상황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취약 아동들이 어려워졌던 것처럼 데이트 폭력도 마찬가지예요. 가정폭력도 마찬가지고, 이런 상황에서 폭력은 더욱더 가중되는데 구조받을 길은 없어졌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사회적으로 인식하고 또 나와 상대방이 데이트 폭력을 하거나 당하지 않도록 좀 우리가 잘 인지하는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데이트 폭력의 놀라운 것은요, 대부분의 분들이 젊은 아이들의 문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고요. 연령대는 굉장히 고루 분포되어 있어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에 걸쳐서 연인관계, 부부관계 안에서의 폭력, 특히 중년들의 연애 안에서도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약 십이 년의 시간인데 이때 데이트 폭력으로 살해당한 여성이 천칠십이 명이에요. 그래서 공정식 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데이트 폭력이 중대범죄로 갈 수 있는 전조현상이기 때문에 이 사건을 굉장히 무겁게 바라봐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유, 뭐 부부끼리 뭐 칼로 물베기 싸움은, 아, 연인끼리 뭐 한 대 치고 감정이 격해졌나 보지 막 이러면서 이러다가 또 뭐 한번 뭐 이렇게 뽀뽀하면 다 괜찮아져 다 잊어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폭력들을 굉장히 폭력이 아닌 것처럼 미화하고 그거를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완력에 의한 폭력이 데이트 폭력에서 되게 또 많이 있으니까 퍼센트가 남성이 여성에게 하는 경우가 아까의 자료처럼 이제 압도적으로 많긴 해요. 자, 그런데 반대의 경우도 되게 많아요. 제가 봤던 자료 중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폭력을 당하는 남편들의 영상 자료였어요. 처음에는 여자를 어떻게 때려 이러면서 당했단 말이죠. 근데 영상 보면요, 조폭 영화가 따로 없어요. 벽에다 몰아놓고 막 날라서 막 까거든요. 엄청난 폭력이에요. 정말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 그런 폭력들이 성별이 뒤집어지면은 또 굉장히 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초등학교 애들도 그래요. 여자애가 남자애한테 맞잖아요. 그러면은 난리가 나거든요. 근데 반대로 남자애가 여자애한테 맞잖아요. 맞은 애한테 아유 맞아서 여자한테 뭐 아프냐?
여자가 때린 게 아파? 이게 문제라는 거야. 여자애가 남자애 때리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또 관용적인 것들이 있어요. 폭력에도 굉장히 성차별이 있죠. 그리고 폭력의 범주가 이제 굉장히 넓어요. 딱 때리는 것만 또 이렇게 죽이는 것만 데이트 폭력이 아니고 데이트 안에서 성희롱하는 거 있죠. 이러고 다니면 사람들이 너 그냥 여자애로 안 봐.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간 성희롱을 하면서 이런 것들도 데이트 폭력이에요. 근데 옷 참견하는 거 있죠. 짧은 치마를 입고 나왔어요. 하, 집에 다시 가. 갈아입고 와. 너 앞으로 짧은 치마 입지 마. 이런 일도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취향을 얘기할 수는 있죠. 나는 너가 꽃무늬 원피스를 입으면 참 예쁘더라. 그러나 원한다면 입을 수도 있고 원하지 않으면 입지 않을 수도 있어. 이런 건 괜찮지만 계속해서 비치는 옷 입지만 시스루 입지만 어떤 남자친구는 만났을 때 숙여보라고 계속 한다는 거야. 숙여봐. 보이나 안 보이나 보기. 어, 안 보여. 그러니까 숙여보라고. 이런 거 자체 데이트 폭력이에요. 그 다음에 언어 폭력. 아, 진짜 내가 너처럼 말귀 못 알아듣는 애는 처음 만나. 네가 보니까 뇌가 없네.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도 이제 언어 폭력이죠. 그 다음에 요즘에 위치 추적 어플 깔아가지고 주차장을 돌고 있습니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십 분 후 도착 예정입니다. 경로를 이탈했습니다. 막 이런 거. 와, 너무 무섭지 않습니까? 진짜 그거 사생활 침해예요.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계속 집착으로 이제 발전해 가는 거예요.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폭력 당하는 거고. 사랑의 이름으로 위축 추적하는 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데이트 폭력이에요. 스킨십을 설득하는 거죠. 연인 관계 안에서 원하는 스킨십 수위는 사람들이 다르잖아요. 나는 아직 더 깊은 관계로 가고 싶지는 않다. 그래서 얘기했지만 한쪽에 계속 설득해요. 야, 사랑하면 다 하는 거야. 이런 거 사소한 것 때문에 정말 우리 관계 깰래? 막 온갖 회유와 협박으로 스킨십에 대해서 진도를 뺄 것을 설득하는 거. 이것도 데이트 성폭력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연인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있죠. 그 다음에 몰카 찍는 거 있죠. 합의된 영상은 찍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문제는 영상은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휴대폰에서 지워진다고 이 세상에서 지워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랑하는 추억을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하시는 거라고 하더라도 기억하셔야 할 것은 사랑이 끝나도 영상은 끝나지 않고 영상은 영원히 삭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토킹. 맨날 집 앞에서 기다려요. 아니, 사람이 연애가 직업이 아닌데 어떻게 맨날 그 앞에 가 있어요. 할 게 얼마나 많아요. 운동도 해야 되고 뭐 장도 봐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근데 계속 거기 가 있어. 그거 진짜 무서운 거예요, 그거. 그다음에 전화했는데 안 받아요. 그러면 어? 왜 안 받지? 이러고 끊고 딴 거 하는 게 정상이에요. <laughs> 안 받아? 계속 이렇게 해서 삼십 번, 팔십 번, 그래서 부재중 전화 막 백팔 번 이렇게 찍는 사람들, 이런 거 이제 데이트 폭력이에요.
그다음에 요즘에 에스엔에스에 태그 보고 찾아가는 카레 맛집, 인샬라, 인샬라 앞에 와 있어. 이런 거 서프라이즈 아니고 다 데이트 폭력의 범주 안에 여러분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결국에 굉장히 범위가 넓어요. 때리는 것부터 행동을 규정하는 거, 시간을 규정하는 거. 서로가 남남이잖아요. 그 경계선 굉장히 잘 지키는 게 데이트 폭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데이트 폭력에 있어서 피해자가 폭력을 내재화하는 경향이 생기게 돼요. 사람이 계속해서 당하다 보면 아, 맞을만 했다. 이렇게 바뀌어요. 더 장기화되면은 완전 무력화되거든요. 나는 이 상황을 절대 빠져나갈 수 없어. 나는 이럴만 하니까 당하고 사는 거야. 까지 이제 생각이 가서 완전한 인지 왜곡까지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데이트 폭력 안에 오랫동안 있던 사람은요, 외부의 도움 없이는 절대 스스로 나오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요. 주변에서 자극해야 되고, 주변에서 끌어내줘야 되고, 주변에서 계속해서 얘기해야 되고 도와줘야지. 언뜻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아니 왜 맞고 살아? 아니 왜 그 관계를 끝내지 못해? 그 관계를 끝낼 힘이 점점 없어져요. 피해자들이 했던 그 리뷰 중에 이런 거 있었어요. B씨라는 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연인 관계다 보니까 상대를 자꾸만 이해해 주려고 했다. 자기가 맞아서 생긴 멍 사진을 자기가 보면서도 아, 이게 많이 맞은 건가? 이런 생각을 하기까지 자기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A씨는 폭력을 행사할 때 너무 무서웠지만 그 외의 시간은 너무나 잘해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변할 수 있겠지. 희망을 품었다는 거죠. 그래서 피해자들이 폭력을 내재화하는 성향을 띠기 때문에 데이트 폭력의 고리가 끊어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의 시선 자체가 피해자 유발론에 대한 시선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밤 한 시에 성폭행 사건이 일어났다고 쳐요. 피해자가 여성이었고 가해자가 남성이었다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이런 말 되게 많이 해요. 그 시간에 그러니까 거기를 왜 혼자 돌아다니냐고 이 얘기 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이런 말이 피해자 유발론이에요. 미국 캔자스 대학에서 전시회를 하나 했었어요. 어떤 이름의 전시회였냐면요. 당신은 무엇을 입고 있었나요? 라는 제목의 전시회였어요. 성폭행 피해자 열여덟 명이 성폭행을 당했던 그 당시에 입고 있었던 옷들을 전시했던 전시회고요. 피해자들이 성폭행을 당했던 당시에 입었던 옷들은 다 평범한 옷들이었어요. 그냥 청바지에 그냥 티에 보통 여느 학생들이 입는 어떤 그러한 다 옷들이었죠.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는 게 피해자가 문제가 있다는 시선을 뒤집고자 이런 전시회를 했던 거였어요. 결국 강간당하지 않는 법은 강간하지 않는 것 이라는 말이 그때 많이 나왔는데 정말 맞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이 됐어요. 그래서 피해자 유발론적인 사고와 피해자 자신도 폭력을 내재화하면서 당하는 피해자가 굉장히 약자임에도 불구하고 더 보호받지 못하고 사람들의 시선조차도 피해자를 피해자로서 이렇게 딱 대하지 못하는 그런 시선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웬만해서는 이 데이트 폭력의 어떤 고리가 끊이지 않을 많은 구조적인 어떤 것들을 가지고 있죠.
저는 묵뚝뚝한 남자한테 질린 이십 대 회사원입니다. 다정한 남자를 만나고 싶어서 소개팅을 했고 이상형을 만나게 됐죠. 그런데 만난 지 한 달이 지나면서부터 요구사항이 생겼어요. 메시지 답장은 삼십 분 안에 보내고 저녁 열 시를 통금 시간으로 정해서 그 시간에 제 방에서 찍은 인증샷을 보내라는 거예요. 세상이 험하니까 걱정된다면서요. 나를 챙겨주는 거란 생각에 한동안 맞춰주다가 회식 때문에 열 시 넘어서 동료들과 찍은 인증샷을 보내게 됐습니다. 불같이 화를 내더라고요. 이후 남친의 연락과 집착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수시로 저 몰래 집 앞을 지키는가 하면 남사친들이랑 어울리기만 해도 난리가 나요. 너무 힘들어서 헤어지자고 했더니 저를 차에 태우고 난폭 운전을 하면서 한두 시간을 끌고 다니다가 고속도로 한가운데 내려주고 가버리더라고요. 이건 거의 막 다시는 만나지 말자고 결심했죠. 하지만 남친은 다음 날부터 매일 집에 찾아와 울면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나를 얼마나 사랑하면 저럴까 싶더라고요. 남친의 달라지겠다는 말 한 번 더 믿어도 되겠죠? 그 오늘 사연의 분은 종합 세트. 이게 데이트 폭력하는 사람들 중에서요, 상대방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나만큼 널 사랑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때린다고 하죠. 그리고 데이트 폭력 사건은 아주 과격한 것만 뉴스에 나오죠. 칼로 찔렀다, 트럭으로 밀었다 이렇게 하니까 처음부터 폭력의 강도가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처음은 머리채를 낚아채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벽에다가 팍 미는 거 있죠. 그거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폭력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거예요. 끝에 뭐가 있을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데이트 폭력에서는 첫 폭력이 나타났을 때 이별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고려하셔야지 돼요. 근데 보통 그렇게 하고 너무 미안하다고 하죠. 그러면 이제 용서를 구하고 용서해주면은 다시 폭행이 시작되고, 이게 계속해서 반복됨과 동시에 폭력의 강도가 계속해서 올라가요. 지금 우리 사연 주신 분은 계속해서 진행되면은 굉장히 심각한 폭행으로 이제 갈 확률이 되게 높단 말이죠. 근데 지금 약간 이분이 주신 건 데이트 폭력 중에서도 가스라이팅이라는 범주 안에 들어가는 데이트 폭력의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요. 가스라이팅은 그러니까 한쪽이 한쪽을 심리적으로 계속 조정해 가는 건데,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영향력을 언제 행사하게 되냐면 가해자한테 잘 보여야지, 인정받아야지, 사랑받고 싶어 라는 어떤 그런 노력을 하기 시작할 때부터 가스라이팅은 본격적으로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기서 나는 과연 가스라이팅하고 관계없는 사람인가? 혹시 나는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었나? 아니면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데 내가 모르는 거 아닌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왠지 몰라도 결국 항상 그 사람 방식대로 일이 진행된다. 내 의사 결정하고 상관없이 결국엔 여행을 가게 돼요. 그 사람이 원하는 관계를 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원하지 않는데 상대가 원하는 대로 방식이 계속 가요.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아주 자주 변명하는 거죠. 그 사람 편을 내가 자꾸 들어주게 되는 거예요. 그럼 친구들 중에 얘기하겠죠. 야, 근데 좀 이상하다. 너 너무 이렇게 조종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런 사람 아니야. 그날 진짜로 기억이 안 나서 그래. 이런 식으로 내가 그 사람 변호인이 돼서 잘못된 행동을 내가 계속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이제 이런 거예요. 그 사람을 만나기 전에 나 잘못한 거 없나? 자꾸만 점검하는 거예요. 아, 잠깐만, 치마는 괜찮고 그 다음에 연락 안 한 적 없고, 이렇게 우리가 굉장히 무서운 선생님 만나러 가듯이 이렇게 하는 거죠. 그 사람을 알기 전보다 자신이 없어지고요. 삶을 즐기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원래는 잘 살았구만, 밝았고 맑았고 이랬거든요. 근데 그 연애한 뒤로 의기소침해지고 그냥 삶이 더 즐기지 못하고 자아가 이렇게 움츠러드는 거예요. 좋은 연애는 마음의 길을 펴주는 게 있거든요. 어떤 사람이 외모 컴플렉스가 되게 많아요. 탈모가 좀 있어요. 그래서 혼자 있을 때 아, 내가 탈모라서 애인이 없나? 막 이랬는데 내가 누굴 사귀었는데 전혀 그걸 개의치 않고 당신은 머리가 밝은 만큼 마음이 밝아. 너무 좋아. 막 이렇게 긍정적으로 얘기해줘요. 그 전에는 막 자기의 탈모가 막 너무 고민됐던 사람이라도 그 다음부터 자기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게 되거든요. 근데 이건 이제 전혀 그렇지 않은 거죠. 그 다음에 내가 무심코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 아닌가. 자신을 좀 브레이크하고 점검하는 차원에서 한번 볼게요. 이런 말 이제 하는 거예요. 이게 다 네가 잘못해서 벌어지는 일이잖아. 우리가 싸우는 것도 네가 잘못한 거, 기차를 놓친 것도 네가 잘못한 거, 재미가 없는 것도 네가 잘못한 거. 그 다음에 내가 아니면 너를 감당할 사람이 있겠어? 넌 나 아니면 끝이야. 이런 메시지를 이제 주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무시당하는 거야. 네가 왜 무시당하는지 몰라? 이런 식으로 계속 그렇게 몰아세우는 거죠. 나 사랑하는데 이 정도도 못 참아줘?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 옷 싫다고 했지. 그 옷 입지 마. 이렇게 통제하는 거. 내가 이런 말 하는 건 다 너를 사랑해서 아껴서 하는 말이야. 이런 것들도 우리가 가스라이팅을 할 때 하는 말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데이트 폭력의 피해 여성 중에서 사십오 퍼센트, 남성 중에서 삼십이 퍼센트가 결국에는 헤어지지 못하고 폭력의 가해자와 결혼을 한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와, 이건 대단한 수치죠. 사십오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가 폭력 가해자와 결혼을 한다는 거. 데이트 폭력을 당했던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개입을 했어야 되고 꺼내줬어야 되고 스스로 인지해줬어야 되고 이제 이런 거죠. 그리고 폭력적인 데이트 관계에 있었던 사람들이 가정을 이루게 됐을 때 또 다시 폭력적인 가정을 만들어내겠죠.
결국에 엄청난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분들에게 이제 물었어요. 그렇게 데이트 폭력을 당하셨는데 왜 헤어지지 않고 결혼했는가에 대한 질문에 남자와 여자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분들이 무엇이라고 대답하셨냐면 결혼을 못할 정도는 아니었다라고 스스로 생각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을만 했다는 얘기예요. 그 희망이 있었겠죠. 그리고 이분들이 아마 가졌던 희망은 폭력이 언젠가 괜찮아질 것이다라고 아마 생각하셨을 건데 폭력의 속성 자체가 그렇게 없어지지 않아요. 그 사람에 대해서. 참 너무 안타까운 사연이죠. 그 다음에 여자의 이십일 퍼센트, 남자의 사십팔 퍼센트는 상대방이 나를 사랑한다고 느꼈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랑을 거절할 수 없어서 결혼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결국 굉장히 장기적인 피해자가 이제 되고 마는 게 데이트 폭력이에요. 그래서 폭력은 시간이 지나진다고 나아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성들의 이혼 사유 중에서 가장 많은 이혼 사유는 사십팔 점 삼 퍼센트가 바로 폭력입니다. 이분들도 굉장히 많은 퍼센트가 데이트 폭력부터 이어져 왔던 것이고 나아질 거라고 기대하거나 사과하고 또 용서해주고 다시 폭행이 반복되는 과정을 거치면서 이런 수레바퀴들이 계속 굴러갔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 안에 폭력은 없습니다. 우리가 굉장히 누구를 사랑한다는 것은 거리감을 두면서도 사랑을 주는 방식을 배워가는 게 성숙한 인간들이 사랑하는 것을 배워가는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사이는 정말 사랑의 손길로 만지는 것 외에 서로 간의 터치는 없는 게 원칙인 것, 인간이 인간을 때리면 안 되는 것, 이런 것들이 데이트 폭력에서는 굉장히 기본적인 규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했을 뿐인데 지난 십이 년간 천칠십이 명의 여성이 살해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데이트 폭력, 어쩌면 앞에 데이트라는 말을 이제는 빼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폭력은 그냥 폭력이고 폭력에 대해서는 훨씬 더 날카로운 시선으로 사랑 안에 폭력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데이트 폭력을 당하고 계시는 친구가 있거나 내가 당하는 것 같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니까 우리가 옆에서 많이 구조의 손길을 주셔야 되시고 스스로도 또 용기를 내시는 게 필요합니다. 누구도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누군가를 때리거나 맞거나 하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